쿠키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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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키야. 쿠키 이거 놀려.
아, 재밌어. <laughs> 재밌어?
쿠키야.
어. 뭐가 그렇게 좋아?
쿠키.
너무 재밌어?
막걸리 먹으면서 유튜브 보고 있는데 우리 귀염둥이 쿠키는 쿠키? 아이고 이뻐. 왜 이렇게 이뻐? 아니 우리 쿠키 진짜 이쁜데 카메라가 못 담네. 그지? 우리 준혁이 진짜 이쁜데 카메라가 못 담고. 우리 쿠키 진짜 이쁜데 아빠 눈에는 세상에 제일 이쁘거든? 근데 카메라가 쿠키 이쁜 걸 못 담는다? 근데 우리 쿠키는 지금 이거 주면서 보고 있거든요. 이거나 빨리 내놓으라고. 그래서 여기 너 그러고 있는 거지? 쿠키야, 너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이쁜 척 하고 있는 거지? 아이고 이뻐요 우리 아들. 내 사랑. 아유 이뻐. 너무 이뻐. 쿠키 오래 살아? 너무 이뻐. 쿠키 사랑해요. 우리 쿠키 사랑해요. 준혁이만큼 사랑한다니까. 준혁이랑 쌤쌤. 너보다 쿠키 형이 먼저야 임마, 알아? 쿠키 형아 사랑해요? 우리 아들 쿠키 사랑해. 내가 진짜 얘 너무 사랑해. 아들만큼 사랑해요.